안녕하세요. 메이야 찬양, 메시지와 이야기가 있는 찬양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저희 천명이 12월 17일 날 태어났고요. 오늘 딱 태어난 지 3달째 되는 우리 천명이도 함께하게 됐습니다. 오늘 불러드릴, 함께 나누고 싶은 찬양은 이제는 내가 없고라는 제목의 노래고요. CCM 가수인 유효림이라는 분의 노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곡을 또 부를 때 우리 갈라디아 2장 20절, 이 찬양의 그 가사에 갈라디아 2장 20절의 말씀이 들어가 있는데요. 갈라디아 2장 20절 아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근데 갈라디아 2장 20절에 대해서 우리가 참 오해를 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갈라디아 2장 20절이 참 안 되어진다. 참 안 된다. 갈라디아 2절이. 내 안에 내가 자꾸 살고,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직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셔야 되는데 자꾸 내가 주인 되려고 하고 내가 살까. 참 안 되어진다. 갈라디아 2장 20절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들 얘기하고 저 또한 그런 얘기들을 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오해는 갈라디아 2장 20절을 내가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거죠. 그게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고 그 부활하신 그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그리스도로 그분을 맞아들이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이 하신 일을 믿고 영접하면 이미 나는 죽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2장 20절이 된다는 건 뭐냐? 그 사실을 항상 믿으면서 사는 거죠. 믿으면서. 우리가 부닥치는 현장에서 부닥치는 여러 가지 일 속에서, 문제 속에서, 갈등 속에서 그것을 믿으면서 사는 겁니다. 아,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아, 그랬잖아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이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까지 버려 피 흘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일을, 그 십자가의 일을 담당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 다음 구절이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21절에 갈라디아 2장 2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1장이 왜 안 될까 하고 자꾸만 나 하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의롭게 되려고 뭔가를 내 스스로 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절대 불가능이죠. 절대 불가능. 그것은 결국 뭐냐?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는지, 왜 죽으셔야만 하는지 모르는 것이고, 항상 뭐요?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게 만드는 것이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나는 절대 불가능이지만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신다. 그것을 믿고 사는 때 그리스도께서 그 죽음이 헛되지 않고 기뻐하시고 우리 안에서 참 그분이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절대 가능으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솔직히 제가 제 자격으로 제 의로 이 자리에 앉아서 이 메시지를 하고 찬양을 부른다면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고백하지만 그래, 절대 불가능한 나는 절대 설 수 없는 자지만 그리스도와 함께 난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오직 그리스도께서 사시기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서 메시지를 하고 그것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구나. 내 인격이 아닌 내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그것을 믿음으로 하는 것이구나. 그것으로 오늘 또 서게 됐습니다. 우리 천명이가 이 믿음과 이 고백과 이것을 진정으로 누리는 삶으로 살아가는 천명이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우리 아이에게 이 믿음을, 이 언약을, 이 말씀을 심으려고 하니까요. 우리 천명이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 찬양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따라가며 살리라, 믿음으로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은 나의 아바 아버지, 내 상한 영혼 만지시고 주님은 나의 하늘 아버지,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리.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
위에 죽었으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주님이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 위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예수만 사는 것이라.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사랑하며 살리라, 자랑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